백십사 쪽에 일 다시 일 번.
미라 사인하세요. 아니, 이거 왜 자꾸.
응, 됐어요. 자, 이제 어떤 거 영상, 너 모르겠는 거, 선생님한테 설명 듣고 싶은 거 얘기해봐봐.
이렇게씩
그럼 선생님이 이거 영상 하면서 그런 거 없어?
예? 설명 듣고 싶은 거.
다섯 번
다 알아? 그럼, 어, 어.
이거, 이거 일단 이거 다 맞았고, 이것도 다 맞았고, 이,
어, 그래, 그래. 어, 어, 그래. 어, 잘했어.
하는
이것도 다 맞았고, 이,
그러면, 어, 선생님이
것이니까
이것도 다예요.
그러면 네가 이거 하는 거 바다 내림이 있는 빨, 뺄셈 요것도 그럼 네가 선생님이 영상 여기에다가 할 테니까
여긴, 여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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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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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가 여기서 한번 찍어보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여기다 영상 찍어볼게요. 응.
저 그림 시계.
그래, 그럼 선생님이 이걸로 영상 해볼게요.
음, 음, 음,
자, 지금, 지금부터 시간 뺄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십 분 사십 초에서
이렇게 해서 삼십
분 십사 초.
빼기 육 분
십사 초.
십사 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거니까 여기는
사이요.
음, 우리가 자릿수를 맞추어 계산하는 것처럼 초는 초에서
십일 센티미터,
초끼리,
십일
빼고 분은
분은 분끼리,
센티미터.
분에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시간끼리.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음, 그러면 사십 초에서 십사 초를 빼니까
먼저 두 개를 한번 해보면은
어?
여기 열심히 봐야지.
아, 사 분 시, 사 분 이십육 초.
어, 사십 초에서 십사 초를 빼니까
사 분
두 번 하면은
어, 이십육 초가 되겠죠.
이십육 초. 사 분.
그 다음에
어?
그리고
삭제됐다.
이거를 시, 어, 이거는 선생님이 이런 거를 안 했었는데 왜 이런 게 나왔을까요?
니까 여긴 십일 센티미터.
아까 뒤로 돌리는 거.
그러면은 여기서 붙인 거를 안 하게 되면은 붙인 거를 안 하게 하면은
음, 그러네.
음.
이렇게 해서 붙인 거를 안 하게 되면은 삼십, 삼십 해서 육십 센티미터가 되는데 여기는 겹친 부분까지 해가지고
알람 소리.
이거 다시 해볼게요.
육십 빼기 십일은
오늘 오.
선생님이 다시 이거 설명해 줄게요.
사십구. 그러면은 이걸 다섯 장을 이어 붙인 거니까
음, 음, 예.
자, 지금부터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는 거니까 다섯 번을 이었으니까 이렇게. 그럼 여기는
지금부터 시간의 뺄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문제에서 십 분 사십 초에서 빼기 육 분
센티미터, 여기도 삼십 센티미터,
몇 초? 십사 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삼십 센티미터,
우리가 자리값을 맞춰서 빼는 것처럼 초는 초에서 빼고
여기도 삼십 센티미터,
저는 예.
분은 분에서 빼도록 하겠어요.
여기도
사십 초에서 십사 초를 빼는 건 가능할까요?
삼십 센티미터. 근데 여기 중에 겹쳐 있는 부분들이
가능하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가 이십육 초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십일 센티미터니까
그리고 받아내림이 없었기 때문에 십 분에서 육 분을 빼면 사 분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사 분 이십육 초입니다.
일 센티미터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또 받아내림이 있는 뺄셈을 한번 해볼게요. 십 분
이렇게 해가지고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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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그리고 센티미터 십일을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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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해가지고 그러면은 삼십 곱하기 오 이거 식이 나타나서 삼십 곱하기 오
삼십 초에서 이번에는 빼기 육 분 사십 초를 해보겠어요. 그러면 초는 초끼리 뺀다고 했는데 삼십 초에서 사십 초를 뺄 수 있을까요?
네.
빼기
헉, 진짜요? 삼십 초에서?
아, 삼십 초에서 사, 아니요?
못 빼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받아내림을 하기로 했어요.
십일 곱하기
여기가 구 분이 되고 이제 일 분은 몇 초지요?
빼기 일
일 분은 육십 초이기 때문에 육십 초가 받아내림이 됐어요.
이니까 삼십,
아니,
그러면 여기는 삼십 초와 더해서 전체가 몇 초가 됐죠?
삼십
구십 초요.
네, 구십 초가
곱하기
구십 초에서 사십 초를 빼서 오십 초.
됐죠. 구십 초에서 뺐으니까 네, 맞아요. 오십 초가 됐어요.
오는 백오십, 십일 곱하기
그리고 우리가 여기가 구 분으로 변했기 때문에 구 분에서 육 분을 빼면
삼 분.
사,
삼 분. 그래서 우리가 시간셈에서도 이렇게 받아내림이 있는 뺄셈을 할 수 있겠어요?
십일 곱하기
네.
네, 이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일은
응.
응.
뭐를요?
요거.
사십사. 그러면은 백오십 빼기 사십사는
어디, 뭘 해요?
어, 그러면 너는 어떤 걸로 설명해 볼까?
백육
요걸로 한번 설명해 볼까? 요걸로 서-, 일 번 설명해 볼래?
센티미터이므로 답은
응. 어, 여기 잘 봐봐. 선생님이 어떻게 설명했는지 선생님 설명한 거 듣고 해야지.
백육 센티미터입니다.